오늘은 완주군 비봉면. 안녕하세요. 전주완주를 전문으로 하는 부자부동산 본점입니다. 공기 좋고 한적하니 전원생활을 즐기시기에 좋은 비봉면 전원주택입니다. 정원도 잘 가꾸어져 있고 황토방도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부에 설명드리겠으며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비봉면 한적하고 조용한 마을에 있습니다. 주차는 집 마당에도 가능하며 마을 정자 부근에도 주차 가능합니다. 이백십일 평의 적당한 사이즈의 마당으로 입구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마당에는 예쁜 나무들과 그네의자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튼튼한 주택으로 왼편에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주택 제일 왼편으로는 잡다한 짐을 두시기에 좋아 보입니다. 주택 내부 보시겠습니다. 대장상 서른일곱 평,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천장이 높고 나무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더 웅장해 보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넓게 빠진 구조로 무엇보다 주방이 아주 깔끔하니 좋습니다. 현관 왼편 황토방입니다. 황토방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황토방 오른편 거실 화장실입니다. 다용도실 겸 창고입니다. 거실 안쪽으로의 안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오늘의 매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비봉면 전원일기에 나올 듯한 예쁘고 튼튼한 전원주택입니다. 토지는 이백십일 평에 연면적은 삼십칠 평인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방 세 개, 주방, 거실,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이 있는 이천십일 년도 건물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남향으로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주택 내에 두 대 주차 가능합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주인분께서 관리를 잘하셔서 전체적으로 상태가 매우 좋았습니다. 황토방에 불 떼셔서 지지시기에도 좋고 주방이 깔끔하여서 더욱더 좋은 오늘의 주택, 이외에도 많은 매물을 보유 중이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자부동산이었습니다.